Multi-layer와 multi neuron을 갖는 인공신경망의 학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한 개의 뉴런, 한 개의 뉴런과 한 개의 뉴런, 요 전번 layer의 한 개의 뉴런과 요 다음 layer의 한 개의 뉴런을 가질 때 우리가 인공신경망을 구성해 봤죠. 이럴 때는 이제 neural link가요. Neural link가 한 개의 weight와 한 개의 bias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y equal a wxb라고 한다면은 여기가 이제 x가 되고요. 여기가 입력 value x가 되고 이게 이제 y가 되겠죠. 출력. 그래서 뭐 요 앞에 있는 걸 우리가 입력 뉴런이라고 늘 부를 수 있다 그랬습니다. 여기를 출력 뉴런 이렇게 부를 수 있다 그랬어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근데 이와 같이 우리가 입력 변수가 5개, 뉴런이 3개, 출력 변수가 1개 있을 때는 이렇게 한 개의 weight, 한 개의 bias로 neural link 전부 표현할 수가 없지요. 자, 다시 말씀드리면요. 이렇게 뉴런과 뉴런 사이에 요 전번 layer의 뉴런과 요 다음번 layer의 뉴런을 연결하는 neural link는 이렇게 많아지죠. 그래서 몇 개가 되겠습니까? 요 한 개가 다섯 개에서 와야 되죠. 이 경우는 이제 요 전번 layer는 입력층이 되고요. 요 다음 layer가 이제 은닉층. 이제 여기를 보시면은 요 전번 layer가 은닉층, 요 다음 layer가 출력층 그렇게 되죠. 어쨌든 간에 여기 출력층, 제1 은닉층의 출력층 뉴런은 다섯 개로부터 받죠. 일단 다섯 개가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볼까요? 그 다음 얘도 지금 또 다섯 개를 받죠. 이렇게. 그죠? 다섯 개에서 값을 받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그래서 다섯 개에서 10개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얘는요. 얘는 역시 또 얘도 또 여기서 다섯 개를 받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요. 그래서 총 W는요. 즉 weight는 몇 개가 필요하죠? 15개가 필요하죠. 15개. 그렇죠? 우리가 다 배웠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bias가 각각 3개가 있어야 되겠죠. 뭐 B1, B2, B3라고 표현을 한다 그러면은 bias는 3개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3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예제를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bias B는 다 0으로 처리를 했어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 bias는 이제 여긴 다 0이 되는 거죠. 이렇게요. 0. 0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다섯 개의 각각의 뉴런이 다섯 개의 weight를 받아오기 때문에 15개 이제 weight가 필요한데요. 그럼 15개의 weight는 어떻게 우리가 처음에 시작한다 그랬죠? 첫 번째, 첫째 epoch에서 어떻게 시작한다고 했습니까? 첫째 epoch에서 어떻게 시작이 되냐 하면은 weight를 randomly, 그렇죠? randomly assign 한다 그랬어요. assign 한다. 즉 아무 숫자나 아무 숫자를 넣어본다. 아무 숫자 대잔치한다. 그죠? 아무 숫자를 넣는다 이런 뜻이죠. randomly assign 한다라는 뜻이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지워보겠습니다. 지금 아무 숫자나 지금 여기 현재 assign이 돼 있는 건데요. assign이 돼 있는 건데요. 단 이제 한 가지 조건이 있다라면요. 이제 0하고 1 사이의 구간에서 한번 넣어보죠. 0하고 1 사이의 구간. 0하고 1 사이의 구간에서 아무 숫자나 이제 assign을 해봅니다. 그래서 0하고 1 사이의 구간에서 아무 숫자나 우리가 assign을 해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은 아무 숫자나 assign 하되 0하고 1 사이의 구간에서 생성해서 assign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다 0하고 1 사이에서 다 생성이 돼서 assign이 되어 있죠. 이건 진짜 그야말로 랜덤하게 넣은 겁니다. 아무 숫자만 다 넣어본 겁니다. 이렇게요. 이거는 별 의미가 없는 정말 아무 숫자 대잔치라고 그래도 되죠. 뭐 그거죠. 이게 다 나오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assign이 되고요. bias는 0이니까 일단 무시를 하고, 그럼 여기 있는 이제 우리가 뉴런 출력 값을 계산할 수가 있죠. 어떻게 계산하죠? 그렇죠. 여기에 있는 입력값 곱하기 여기잖아. 이걸 똑같이 적용을 하는 거거든요. 요식을 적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weight 곱하기 요 앞에 있는 입력층. 자, 이걸 제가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요. 여기 있는 weight 곱하기 여기 있는 이걸 지웁시다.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weight 곱하기 여기 있는 입력값, 그 다음에 여기 있는 weight, 여기 입력값, 여기 weight, 여기 입력값, 여기 weight, 여기 입력값, 여기 weight, 여기 입력값. 그래가지고 이 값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죠? 마찬가지죠. 다음도요. 다음번 것도 우리가 이번에는 이 색을 써가지고 여기 있는 거 여기, 여기 있는 거 여기, 세 번째 이거, 네 번째 이거, 다섯 번째 이거. 그죠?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또 마찬가지죠. 일단 또 지워놓고요. 여기를 집어넣고요. 요번에는 이제 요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요 색깔로. 그래서 요거 곱하기 요 색깔, 요거 두 번째 거 요거, 세 번째 거 요거, 네 번째 거 요거, 다섯 번째 거 요거. 이렇게 해서 다 더한 게 여기 오는 거죠. 그죠? 간단하죠? 우리가 다 아는 그대로 하는 겁니다. 그대로 따라가 보시면요. 따라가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에 이제 입력값이죠. 입력값, 여기 이제 weight죠. 그죠? 요 weight는 이제 랜덤하게 다는 weight죠. Random weight. 다섯 개를 다 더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되고 bias가 여기 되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첫 번째 뉴런 값이 나왔죠. 두 번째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bias 0 해서 두 번째 뉴런 값이 나왔고요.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해가지고 또 bias가 0 되고 또 세 번째 뉴런 값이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나왔죠. 자, 그래서 우리가 확인을 한번 해보면요. 여기 가시면은 이제 여기가 0.619, 0.598 여기 보세요. 그쵸? 0.619, 0.598, 0.812 이렇게 돼 있죠. 0.812, 그죠? 0.598, 0.812 이렇게 돼 있죠. 아주 간단하죠. 이게 이제 뉴런 값, 뉴런 출력값입니다. 그죠? 출력값. 그죠? 요 다음 layer, 다음 layer, 다음 layer의 뉴런 출력값 3개가 되는 거죠. 3개. 3개 뉴런이니까요. 그래서 뭐 뉴런 1, 뭐 노드 1 다 마찬가지 의미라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했고요. 자, 근데 여기서요, 이제 activation function에 한번 넣어봐야 됩니다. 이 값은 지금 activation function을 아직까지 적용하지 않은 값이거든요. Activation function에 통과되지 않은 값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activation function을 이제 통과를 시키는데요. Activation function을 통과를 시키는데 어떻게 통과를 시키느냐? 이제 설명을 좀 드리죠. 첫 번째 값 0.619, 두 번째 0.598, 세 번째 0.812인데요. 0.811 가지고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배운 activation function이죠. 그래서 이 activation function을 보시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우리가 이 x축이 바로 뭐죠? 그렇죠. 우리 x축을 뭐라고 배웠냐면 임시 뉴런 값을 배웠습니다. 임시 뉴런 값이죠. 왜 임시냐? Activation function이 통과하기 전의 값이죠. 그래서 이제 여기 activation function을 우리가 통과시키는 거죠. 그래서 0.812에다가 우리가 activation function을 통과를 시키면은 이제 일로 올라가는 거죠. 일로, 그죠? 일로 이렇게 올라가죠. 일로, 일로 올라가서 일로 올라가서 이제 옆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요. 이렇게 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게 되면 0.693이 나오죠. 0.693. 예, 지워볼까요? 지워보겠습니다. 오케이, 깨끗하게 지우겠습니다. 이렇게 0.693이 나옵니다. 이렇게 지우면요. 0.693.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이제 activation이 통과가 되면은 이제 0.693 여기 이렇게 찍히죠. 그죠? 찍히죠. 보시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비슷해가지고 제가 이걸로 테스트를 한 겁니다. 0.693, 0.812로 들어가면은 0.693이 나오죠. activation function은요. 이제 이 얘기는 또 수학식을 그대로 이용을 하면요. 이게 sigmoid거든요. 우리가 sigmoid에 통과시킨 건데 이 sigmoid 요 x에다가 0.812를 집어넣으면은 이 값이, 이 전체 sigmoid 값이 0.693이 나온다. 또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죠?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예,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임시 뉴런 값이 activation function을 통과하게 되면은요. activation function을 통과하게 되면은 얘가 이제 최종 뉴런 값이 되는 거죠. 최종 뉴런 값. 최종 뉴런 값이 되는 겁니다. 쉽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수학식으로 한번 써보면요. 여기 전체 F에다가 이 값을 통과시킨 거죠. 여기 전체 F에다가 이 값을 통과시킨 겁니다. 이렇게요. 통과시킨 겁니다. 보시면은 이 값을 통과시킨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 값을 통과시킨 거고요. 이 F에다가요. 그렇죠? 이 F에다가 통과시킨 거죠. 이 값이 돼서 전체적으로 값이 이제 얘가 나온 거죠. 마찬가지죠. 여기도 통과시키고요. 밖에는 이제 요 컬러를 썼죠. 이렇게, 이렇게 썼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테스트한 요 activation function도 우리가 다 통과를 얘를 시킨 거죠. 예. 통과를 얘를 시킨 거죠. 예. 얘를 시킨 건데 0.812였죠. 값이 0.693으로 나왔죠. 그죠? 여기에 보시면은 0.693으로 나왔죠. 여기요. 예, 여기 0.693으로 나와 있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최종적으로 0.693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최종값이 되는 거죠. 여기 이제 최종 뉴런 값이 되는 겁니다. 최종 뉴런 값. 그리고 이제 여기 가시면요. 여기가 이게 이제 임시 뉴런 값. 임시 뉴런 값. 이거는 뭐 activation 함수, 활성함수죠. 활성함수 통과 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거는 이제 activation function, 즉 activation function, 즉 활성 함수 통과 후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요, 입력층과 은닉층 사이에 우리가 neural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지금까지는요, 그렇죠. 입력층과 우리가 제1 은닉층 사이에 neural 계산을 해봤습니다. 그렇죠? 여기서 자, 하나 남았죠. 은닉층과 이제 출력층 사이에 neural 계산을 마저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입력 값으로 보고요. 이제 출력 값을 여기서 계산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는 이제 여기가 출력층에 뉴런이 한 개밖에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직선이 세 개만 발생하죠. Neural link가 이제 세 개면 되겠죠. 그죠? 여기는 15개 있었죠. Neural link가 15개가 있었습니다. 여기는 이제 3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값도 역시 이 값들은 완전 랜덤한 값이다. 이 값들은 완전히 랜덤한 값이다 이거죠. 랜덤한 값이다. 그래서 잘 보세요. 이거 곱하기 이거죠. 0.65. 여기 이제 우리가 activation에서 통과한 최종 뉴런 값을 써야 되겠죠. 그래서 0.65 곱하기 0.184가 됐고요. 두 번째는 0.645 곱하기 0.493. 그다음에 여기는 0.693 곱하기 0.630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리고 bias는 0으로 가정을 했죠. 그래서 0.874가 나왔어요. 0.874. 출력 값으로 이게 나왔는데 이건 이제 역시 임시입니다. 그죠? 임시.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구한 이 임시 출력 값을요. 임시 출력 값을 activation function에 넣어서요. 이렇게 보는 거죠. 그렇죠? activation function에 얘를 넣어서 이렇게 보는 거죠. 얘가 이제 온 거죠. 그래서 0.706이 나왔는데요. 이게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최종 출력값이 되겠죠. 최종 출력값. 그렇죠? 최종 출력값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최종 출력값이 임시 출력값이 0.874일 때 activation function에 통과를 시키고 나면은 0.706으로 되어 있다. 이 표시가 저기 지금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보신 게요. 우리가 트레이닝의 1단계를 보신 거죠. 1단계. 즉 1단계라 하면 그렇죠. feed forward network에 의한 그렇죠. 순방향 출력값이죠. 출력값. 그렇죠? 즉 우리가 출력값이라 하면 여기서 이제 예측값이죠. 근데 이제 이 예측값은요, 완전 랜덤한 예측값이죠. 랜덤한 예측값입니다. 왜 랜덤한 예측값입니까? 우리가 여기서 지금 weight, 사용한 weight가 완전 랜덤이죠. 이게 이제, 자, 지우고요. 일단 지우고 표시를 한번 해드리면요. 이게 지금 완전한 랜덤한 예측값이죠. 여기가. 그죠? 여기가. 여기가. 그러므로 여기서 나온 출력값, 즉 랜덤한 예측값이 되니까 얘는 뭐 맞을 수가 없죠. 그죠? 전혀 맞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쨌든 간에 여기가 1단계 마지막이죠. 이게 순방향이죠. feed forward. 자, 그럼 2단계로 가면요. 트레이닝의 2단계는 그러면 이제 역으로, 그쵸? 우리가 반대로 이제 다시 들어오죠. 에러를 최소화하는 값을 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에러를 최소화하는 weight와 bias를 구하기 위해서요. 그래서 2단계를 우리가 back propagation 그렇게 얘기를 한다 그랬습니다.